삼십육억짜리 비사업용 토지를 세금 한 푼 없이 자녀에게 물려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어제 비사업용 토지 이백 평을 가진 분이 저하고 상담을 했습니다. 그 내용을 가지고 오늘, 어, 비사업용 토지를 어떻게 하면 세금 한 푼 없이 자녀에게 물려줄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토지 개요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토지는 이십 년 전에 엘에이치로부터 평당 삼백만 원, 이백 평을 분양을 받았습니다. 육억이죠. 그리고 이십 년이 지난 지금은 현 시세가 평당 천팔백만 원, 삼십육억 가치입니다. 그리고 공시지가를 확인해 보니까 평당 육백만 원이라서 전체적으로 보면 공시지가가 십이억입니다. 그리고 연 재산세와 종부세가 연 천백만 원이 나오고 있습니다. 세금이 많이 비싸죠. 매도 차익을 확인해 보면 현 시세 삼십육억이고 구입가격 육억, 그럼 삼십억이 나옵니다. 여기에서 양도세가 오십 퍼센트 이상이 나옵니다. 한 오십사 퍼센트까지 나오는데 그렇게 되면 한 십오억에서 십육억 정도 양도세가 나옵니다. 최근에 이제 이 땅을 갖다가 매매를 하려고 <laughs> 보니까 이 양도세 때문에 매매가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이 토지를 가지고 계신 분의 어떤 생각은 빨리 이 토지를 비사업용에서 탈출을 해서 사업용으로 전환을 하고 한 삼 년 뒤에 매도를 하고 싶다고 했습니다. 이번에 상담한 토지 같은 경우에는 토지 가격도 굉장히 좀 높은 편이고, 그 다음에 토지 규모는 이백 평이기 때문에 이 사업에 아주 최적화된 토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네, 제일 먼저 보는 게 과연 사업성이 있는가 없는가, 그게 사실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. 어, 이 토지 같은 경우는 광역시 안에 있는 토지고, 또 이게, 어, 한 삼 킬로미터 반경 안에 인구가 한 십만 명 정도가 있습니다. 그리고 계속 신도시가 되다 보니까 계속 인구 유입이 되는 그런 도시였기 때문에 사업성은 충분하게 있어 보였습니다. 어, 그리고 또 지목 자체도 대지이기 때문에 행질 변경 없이 바로 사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문제는, 어, 지역지구에서 지구단위 구역입니다. 지구단위 구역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야외 공유창고 사업을 할 때는 가설 건축물 축조 신고를 통해서 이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지구단위 구역 같은 경우에는, 어, 이 기간을 삼 년까지만 한정을 하고 있습니다. 그 부분이 좀 애매한 부분이고 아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차후에 좀 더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투자 금액은 이백 평 부지에 한 일억 오천에서 일억 팔천 사이가 될 것 같습니다. 일억 오천 투자를 하게 되면 월 매출은 평균 한 칠백만 원 정도로 나올 것 같고, 이렇게 되면 아마 한 이 년 반 정도면 투자비를 회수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었습니다.
토지주의 계획은 이 지금 비사업용 토지를 사업용으로 전환을 해서 삼 년간 사업을 운영하고 삼 년 뒤에 매도를 하고 싶다고 합니다. 사실 그런데 어, 우리가 하고 있는 야외형 공유창고 사업은 가설 건축물 신고를 통해서 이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게 삼 년 단위로 이게 연장을 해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이 토지 같은 경우에는 지구 단위 구역에 묶여 있다 보니까 삼 년 뒤에 연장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삼 년 뒤에 연장이 안 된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? 자, 그 부분도 살짝 염려가 되긴 됩니다. 그렇지만 제가 투자비와 그 다음에 우리가 이 토지를 양도했을 때 사업용으로 중과되는 금액이 있습니다. 그게 양도세의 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. 투자비는 일억 오천이고 양도세 중과되는 부분이 한 일억 오천 정도 됩니다. 그러면 똑같죠. 그렇지만 투자비 일억 오천은 삼 년 이내에 회수가 가능합니다. 그리고 더불어서 종부세 연 육백만 원 정도를 내고 있는데 이것을 삼 년으로 하게 되면 천팔백만 원이 됩니다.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계산을 해보면 현 상태에 비사업용에서 바로 매도를 하는 것보다 사업용으로 전환을 해서, 즉 야외형 공유창고 사업을 하고 난 다음에 삼 년 뒤에 매도를 하게 되면, 어, 지금 시세가 똑같다 하면 이억 정도를 절감할 수 있다는 결론입니다. 상담을 한 토지주 같은 경우에는 그 비사업용 토지를 야외 공유창고 사업을 통해서 삼 년간 운영을 하다가 삼 년 뒤에는 매도를 하고 싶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제가 말씀드린 솔루션은 거기서 좀 한 발 더 나아가서 자녀에게 증여나 상속을 통해서 세금 없이 이 부동산을 그리고 사업체를 물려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렸습니다. 그렇게 되게 되면 아, 이 삼십육억짜리 부동산과 사업체를 자녀에게 세금 한 푼 없이 물려줄 수 있는 것입니다. 자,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자, 그렇게 되면 이 토지에 가설 건축을 통해서 컨테이너 창고를 설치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들에게는 건축용 컨테이너가 별도로 있습니다. 즉, 건축을 통해서 컨테이너 창고를 건축을 하는 것입니다. 그렇게 해서 일 년간 운영을 합니다. 그리고 일 년 뒤에는 이 땅과 사업체를 현물 출자를 통해서 법인을 설립하는 것입니다. 이때 어떤 문제가 있냐면 개인이 토지와 사업체를 법인으로 넘겨줄 때 당연하게 양도소득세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 경우에는 현물 출자를 하기 때문에 이 양도소득세를 개인이 아닌 법인에게 이연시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즉 양도소득세를 개인이 아니라 법인이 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요즘 가업승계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죠? 가업승계용으로 대규모 빵집이라든지 카페가 많이 생긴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. 이것 때문에 국회에서도 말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이 가업승계 제도를 활용해서 우리는 이 창고 사업을 십 년간 운영을 쭉 합니다. 그리고 십 년 뒤에 주식을 자식에게 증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가업승계 제도에 의해서 백이십억 한도까지는 단일 세율로 십 퍼센트만 세금을 내고 자식에게 재산을 물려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런데 더 나아가서 상속이라는 제도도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세금이 한 푼도 안 내고 자녀에게 이 부동산과 사업체가 그대로 물려지는 것입니다. 이것이 가업승계 제도입니다. 가업승계가 되려고 하면, 어, 지금의 대표이사가 십 년간 운영을 하고 그 다음에 십팔 세 이상의 자녀에게 물려줘야 됩니다. 그리고 이 자녀가 대표이사로 재직을 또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일정 기간 동안에 또 이 부동산이라든지 자산을 일부 이상을 갖다가 매도를 하면 안 됩니다. 또 상속받기 이전에 고용하고 있던 직원들 숫자를 계속 고용해야 된다는 그런 조건이 있습니다. 이런 조건이 없다면 누구나 다 쉽게 가업승계 제도를 활용해서 세금 없이 자녀들에게 부동산과 재산을 갖다 물려줄 수 있겠죠. 아, 그렇지만 가업승계 제도 안에는 어, 일부분 임대업이라든지 이런 몇 가지 유흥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가업승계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. 제조업이라든지 서비스업이라든지 이런 것들 중에서 가업승계가 가능한 그런 사업군들이 있습니다. 저희 야외형 공유창고 사업은 제가 볼 때 이제 운수창고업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세법에서 보면 가업승계가 가능할 것으로 봅니다. 어제 비사업용 토지 이백 평을 가지고 상담했던 내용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